할렐루야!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음, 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 다시 부활하신 주일입니다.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고요. 또 특별히 우리 교회는 오늘 임직식을 같이 진행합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사시고 우리를 제자 삼아 주셨습니다. 또 우리 교회 가운데는 또 이 임직식을 통해서 오늘 세 분의 임직자들이 그 새로운 또 우리 교회의 일꾼들로 임직을 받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같이 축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생긴 이래 가장 큰 은혜의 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의 말씀으로 가장 큰 자랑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부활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하나쯤 자랑거리를 품고 살아가죠. 여러분들은 어떤 자랑거리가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우리 아이가 이번에 좋은 대학에 들어갔다 라면서 자녀를 자랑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말이야 예전에는 정말 잘 나갔지 라면서 이 과거의 성공이나 경력을 드러내기도 하죠. 누군가는 새로 장만한 차나 집이나 고급 시계를 보여주면서 은근히 자랑을 하고요. 또 다른 이는 내가 이런 책도 읽고 이런 것도 다녀왔다. 내가 말이지 지중해에 가보니까 정말 노을이 멋지더라고 라고 하면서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더라도 사람은 누구나 마음 깊은 곳에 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줄 무언가를 붙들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학력일 수도 있고요. 또 외모나 재산일 수도 있고요. 혹은 인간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너는 내가 가진 것으로 증명되어야 한다. 내가 이룬 것으로 인정받아야 해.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저 인터넷 SNS에 사람들 앞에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나 이런 사람이다. 문제는 우리가 자랑하는 그것이 결국 우리 존재의 중심이 되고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며 사느냐, 결국 무엇에 기대어 살아가느냐라는 질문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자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 부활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진짜 붙들어야 할 그 자랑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그 자랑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특별히 오늘 이 임직식을 갖는 임직자들은 더욱더 이 말씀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는 그 임직이라고 하는 그 자리가 그냥 있는 자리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우리 성도들이 같이 협력해서 세운 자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는 귀한 시간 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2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흔히 자랑하는 세 가지를 말씀하고 계신데요. 그것은 바로 지혜와 힘과 그리고 부입니다. 이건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는 거죠. 자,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먼저 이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판단력과 전략적 통찰력, 상황을 꿰뚫는 분석 능력 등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데요. 오늘날로 말하자면 학벌이나 자격증이나 높은 IQ나 정보력이나 말솜씨 등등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지식과 정보가 곧 힘이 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는 사람, 똑똑한 사람이 인정받고 리더가 되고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죠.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지식을 축적하고요. 또 자신의 지성을 과시하고 스스로의 판단과 통찰에 자신감을 갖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묻습니다. 그 지혜가 하나님을 아는 데에 이르게 하느냐? 아무리 머리가 좋고 말이 논리적이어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공허한 지혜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머리는 풍성하지만 마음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오히려 그 지혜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적 우월감은 영적 교만으로 이어지기 쉬운 것이죠. 하나님은 이사야 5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지혜보다 말할 수 없이 크고 깊습니다. 우리가 진정 자랑해야 할 지혜는 세상에서 얻은 그런 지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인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따르는 영적 통찰력이야말로 우리가 자랑해야 할 참된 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뭘 자랑하지 말라고요? 힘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용사는 자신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용맹은 단순히 무력이 아니라 군사력, 정치적 권세, 신체적 강건함, 리더십과 영향력 등등 사람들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모든 힘을 의미하고 있죠. 오늘날로 말하자면 좋은 직장, 높은 지위, 영향력 있는 위치, 건강한 몸, 카리스마 있는 말과 행동 등이 여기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 세상은 말합니다. 강해야 살아남는다. 남들보다 앞서야 의미가 있다. 1등이 최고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공을 추구하고 자신의 위치를 지키려고 애쓰고요. 사람들에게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힘이 자랑거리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사람의 힘은 결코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탄탄하던 건강을 가진 사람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고요. 그렇게 높이 쌓아올린 명예나 권세도 어느 순간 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람의 힘은 바람 같고요. 안개 같고요. 곧 방전돼 버리는 스마트폰 배터리와도 같은 겁니다. 이번에 우리는 보지 않았습니까? 무소불위의 권력을 자기가 가졌다고 생각하지만 그 권좌에서 3년 만에 내려오는 걸 우리는 목격합니다. 또 성경에도 있지 않습니까? 삼손은 초인적인 힘을 가졌던 사사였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을 때 그의 힘도 함께 사라졌어요. 결국 우리가 자랑할 것은 우리 힘이 아니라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자기 힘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 능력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강하심을 신뢰하는 사람이 진정한 강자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뭘 자랑하지 말라고요? 부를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자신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는 언제나 대표적인 성공의 상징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시대도 마찬가지였고요. 오늘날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얼마나 큰 집에 사는지, 나는 어떤 브랜드의 차를 타고 다니는지, 어떤 브랜드의 시계를 차는지, 그게 무엇인지 간에 그 사람의 가치를 말해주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게 뭐라고요? 하지만 재물은 진정한 안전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경기가 나빠지면 재산의 가치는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고요. 건강이 무너지면 재물을 제대로 쓰지도 못한 채 쌓아두기만 하게 되는 거예요. 무엇보다 생명이 끝나는 순간에 그 모든 것은 한순간에 남의 손으로 넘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누가복음 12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말씀대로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졌어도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불완전하고 또 허망한 것입니다. 참된 자존감, 인생의 의미, 그리고 진정한 행복은 돈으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그 자존감과 인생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참된 생명과 기쁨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가운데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지혜도 힘도 부도 결국은 모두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그것들 우리가 의지할 대상도 자랑할 대상도 또 인생의 중심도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러죠. 이야, 멋지다 싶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내가 왜 그때 그렇게 그것에 집착했을까 하면서 돌아보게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랑은 과연 무엇일까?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니라. 나는 이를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24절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깨닫는 것, 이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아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본문에서 말하는 이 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머리로 아는 지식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몇 가지 교리를 외우고 성경 지식을 축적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안다는 말은 깊고도 실제적인 관계를 뜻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그분과의 살아있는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격적인 게 뭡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교제하는 것 말입니다. 단지 뭐 교회를 몇 년 다녔느냐 이걸로 판단되는 게 아니에요. 매주 예배 참석하고 성경 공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분의 성품을 알고 그분의 뜻을 내 뜻보다 앞세우고 그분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분의 마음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삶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 삶에는 어떤 열매가 맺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라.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그분의 성품을 점점 닮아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 알수록 우리는 그분처럼 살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머리로만 아는 지식은 우리 삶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체험된 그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무관심과 냉소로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도 그 마음에 흐르는 하나님의 인자로 인해서 연약한 이웃을 돌아보고요, 또 용서하고요, 품고요, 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자기 유익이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요, 공평한 시선으로 사람을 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불의 앞에서 침묵하지 않고요, 억울한 사람을 대신해서 목소리를 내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선 자리에서 진리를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지식에 머무르지 않고 삶으로 드러나는 믿음, 자랑으로 끝나지 않고요, 사랑으로 열매 맺는 신앙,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삶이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처럼 연약하고 죄 많은 인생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을 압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냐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 길이 있습니다. 그 유일한 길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시고 하나님의 본체세요. 우리는 예수님의 삶과 말씀, 그분의 십자가와 그 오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장 선명하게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그 깊은 마음을 가장 분명하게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성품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 요나서 속에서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긍휼이 많은 하나님이신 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뻐하지 못했어요. 알고 있었지만 담지 못했고요. 들었지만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 어디서 많이 목격한 모습 아닙니까? 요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자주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원하지만 그 은혜가 나를 불편하게 만들 때 외면하는 우리들의 모습 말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니느웨처럼 악한 성읍조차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셨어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자랑해야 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망친 요나를 끝까지 붙들어 주셨어요. 회개하는 니느웨를 기쁘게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를 여전히 품어주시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친히 역사하시고 우리가 자랑해야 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욱 깊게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왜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는지 다시 한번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는 사실, 그분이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복된 진리가 우리 삶의 영원한 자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임직하시는 우리 세 분 임직자들도 언제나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축복이 차고도 넘치도록 부어지도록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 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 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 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